이 아이가 숲투눈을 알까요? 이렇게를 바라보는 아이들의 마음은 어떨까요? 누군가의 한 맺힌 느낌을 알까요? 후원 문의 숲숲숲 일공이오 공팔일사. 안녕하세요, 김장훈 왕팬입니다. 제가 커뮤니티에 이 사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냐고 물어봤었죠. 사진을 올리고 나니 여러 반응들이 참 많았습니다. 저도 옛날에 이 사진을 봤을 때 뭐지? 이거 컨셉 사진인가? 라고 생각했는데요. 어, 얼마 전에 이 사진에 대해서 장훈형 지인분께서 이 얘기를 해주셨는데요. 저 아이가 쓰레기를 주워 먹고 사는데 며칠 지내다가 친구가 되니까 쓰레기 중에 그래도 깨끗하다고 생각되는 음식을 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스태프분들이랑 피디분들이 다 먹지 말라고 했는데 장훈 형님께서 아, 어떻게 먹어? 이러려고 주사 네 방 맞고 온 거 아니야? 이렇게 하고 드셨는데 상한 우유랑요. 뭐 다른 사람들은 다 병 걸리고 형님만 멀쩡했다고 하는 이야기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사진을 보면 제일 먼저 시작된 게 기사예요. 조선일보 기사 같은데 이천십사 년 사월 사일 뭐 이때면은 아무래도 그 가수랑 그런 사건이 있고 나서 뭐 사람들의 시선이 좋지 않았을 때라고 생각해서 어, 사건들이랑 뭐 이런 사진들이 오버랩되면서 약간 안 좋게 보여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또 기사를 보면 어떻게 간 거냐면 케이팝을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이 전 세계 곳곳을 오가고 있지만 정작 아프리카 국가를 찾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. 그런데 케냐의 한 오지에서 <laughs> 아리랑이 한국어로 퍼, 울려 퍼졌다라고 하는데, 아무튼 장훈 형이 축구를 하지 않는 나머지 아이들의 음악 선생님이 됐다고 합니다. 어, 아주 좋은 그 얼마 전에도 제가 영상에 올렸었죠. 그 숲투눈 선생님, 네, 아주 좋은 음악 선생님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 들어요. 뭐 아무튼 그 사진이 컨셉이다 가식이다 뭐 이런 말이 많은데 좋은 일 하러 가서 찍은 사진이니까 뭐 굳이 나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솔직히 저도 웃기긴 웃겨요.